절대 행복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눌 건데요. 어, 오늘 본문 말씀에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가 복이 있다고 하죠. 어, 복음을 가진 우리에게 어, 찾아오는 모든 문제는요, 응답이에요. 그 위기는요, 기회예요. 어, 그걸 좀 한 주간 좀 서론을 보면요, 우리는 그 이번에 굉장히 어, 그 이태원 클라쓰 드라마가 굉장히 좀 많은 흥행을 하고 이제 마쳤는데, 우리는요, 우리의 클래스는 좀 달라요. 우리는 다른 클래스란 말이에요. 어떤 클래스냐면 우리의 능력과 상관없이요, 지난번에도 나왔지만요, 우리는요, 우리의 위치 자체가 복음 안에 있어요. 복음으로 말미암아 응답되는 게 우리의 여정이란 말이에요. 봐봐요. 똑같은 재앙을요 당하죠. 근데 우리는 이 재앙을요 다른 눈으로 볼 수 있는 뭐가 있어요? 복음이 있어요. 그래서 다른 사람들은 이 재앙을 통해서 다른 것들을 보지만 우리는요, 왜 이 재앙이 올 수밖에 없었나? 원인에 대해서 생각할 수 있고요. 그러면서 이 재앙을 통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결과가 뭔지를 볼 수 있는 다른 눈이 있어요. 왜 재앙이 올 수밖에 없어요? 이따가도 잠깐 나눌 텐데, 하나님과 자꾸 세상이 멀어지거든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대로 세상이 흘러가지 않아요. 그게 원인이에요. 그러면 이 재앙으로 말미암아 결과는 뭐예요? 결과는요, 그 어두워질수록 작은 빛이 밝아지죠. 똑같아요. 복음의 빛을 더 뚜렷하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계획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좀 클래스가 달라요. 그러면서요, 같은 위기예요. 그래서 이렇게 보면 특히 고사, 이번에 고삼 친구들이 가장 좀 그것 때문에 좀 더 힘들어하는 부분도 많아요. 여기 있는 친구들은 좀 덜 그럴 수도 있는데, 좀 고삼 아무도 못 왔죠, 오늘.
굉장히 위기거든요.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 그나마 여름방학 때 마지막으로 좀 끌어올릴 시간인데 하, 그 방학이 없어졌네. 위기잖아요. 각, 근데 모든 학생들이 똑같아요. 이 재앙으로 인해 위기가 같단 말이에요. 그래서 뭐 가정의 경제적인 부분은 되게 힘든 경우도 많을 거예요. 실제로. 근데 뭐가 클래스가 어떤 클래스가 달라요? 자세가 다르단 말이에요. 그냥 위기에 대해서 두려워하고 염려하는 자세가 아니에요. 아, 이거를 통해서 어떻게 해요? 나를 돌아볼 수 있는 기회로 삼는다. 이거를 통해서요, 복음을 전할 기회로 삼는다니까요. 그래서 제가 지난주에, 지지난주에도 그랬죠. 그, 이 예배에 참석 못하는 친구 통해서 복음 전하면서, 아, 그렇구나. 아, 참 너무나 중요한, 하나님은 다 염려와 두려움 가운데 있는 영혼들에게 복음을 전할 기회인데, 사단이 그 마음을 참 많이 빼앗아 갔구나. 그러면서요, 이, 지난 주간에도 지금 예배 못 오는 친구가 아, 복음 전하겠다고 다음 주 화요일에 만나서 복음 전하기로 했거든요. 교회를 데리고 올 필요 없잖아요. 교회 오는 거 쉽지 않, 코로나가 없어도 교회 오는 건 쉽지 않아요. 어차피 불신자 친구들은. 그러면 우리가 교회에 많이 데리고 오려고 복음 전하는 게 아니잖아요. 복음을 전하다가 교회 올 친구들을 같이 데리고 오는 거지. 그냥 기회로 삼는다니까. 클래스가 다르잖아요. 그러면서요, 이거를요, 굉장한 발판으로 삼아요. 이거를 통해서 나를 많이 돌아보는 거예요. 그리고 이따 결론에서 잠깐 이런 부분 나눌 거죠. 그리고요, 우리는요, 클래스가 어떻게 다르냐면, 같은 문제를 당해요. 위기 가운데 같은 문제를 당하지만, 우리는 다른 마음을 가질 수 있어요. 아까도 그 찬양했지만 그 찬양은 너무나 행복하고 너무나 성공한 자리에서, 세상의 서밋의 자리에서 쓴 성, 말씀, 찬양이 아니에요. 많은 찬양들이요, 죽음 앞에서, 위기 앞에서 굉장한 큰 아픔에서 고백한 찬양들이 많거든요. 그 말은 같은 재앙에서 위기와 문제가 오지만요, 마음이 달라. 어떤 거에 대한 마음? 아, 하나님이 이 재앙 이후에 더 큰 응답이 오겠구나. 그런 기대할 수 있는 마음이 있다니까. 그게 복음 안에서는 가능해요. 그래서 클래스가 다르다니까요. 그러면서요, 미래에 대한 오히려 소망을 줄 수 있다니까요. 우리 친구들 굉장히 이것 때문에 뭐 학교가 뭐 학업에 뭐 아니면 가정에, 근데 불신자와 똑같은 상황이지만 우리는 복음 안에 있기 때문에 다르게 보고 다르게 대할 수 있고 다른 마음을 가져야 되는 게 우리가 가져야 될 거예요. 그래서 클래스가 다르잖아요. 클래스가. 어? 그래서 오히려 친구들이 막 동요하면 막 하면 거기에 동요하지 말고 오히려 불안하니 내가 기도해줄게 이러라 하니까요. 전혀 딴 얘기하듯이 쳐다보는데, 그래서 봐봐요. 그 비교를 굳이 하자면 그 여기 거의 다 보자. 안 봐도 돼요. 그냥 편하게 봐봐요. 이태원 클라스의 주인공이 누구야? 새로이 하네요. 새로이. 이 새로이와 우리 친구들 한번 비교해볼게요. 우리 친구는 Remnant 아니에요. Remnant의 클래스예요. 클래스 쓰라고 하더라고. 어, 나. 봐봐요. 이, 이 박새로이는 무엇을 위해서 버텨요? 아무도 안 보나요? 이 장가라는 그 <laughs> 조직을 죽이려고 복수해. 어? 그래서 어제 마지막 끝났잖아요. 보질 못했는데 이것 때문에 버티잖아요. 문제가 와도 괜찮아. 내가 망해도 괜찮아. 실패해도 괜찮아. 왜? 복수를 해야 되니까. 근데 우리 렘넌트는요, 복수 때문에 버티는 게 아니에요. 그 제목이 그 돌덩이잖아요. 오에스티가. 나만 봐요. <laughs> 희한하네. 돌덩이 하잖아요. 복수 때문에 버티는 거야. 그것 때문에 무너질 수 없는 거예요. 근데 우리 렘넌트들의 클래스가 뭐가 다르냐면 뭐가 주인이에요? 복음 자체가 내게 주예요. 주인이에요. 그러니까 이것 때문에 버티고 이것 때문에 무너지지 않는 게 아니라 내가 무너지는 게 상관없는 삶인 거예요. 왜? 복음이 주니까. 클래스가 다르죠. 그잖아요. 그러면서요, 이 새로이한테는 그 옆에 이, 이서죠. 이서랑 그 옆에 많은 동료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 이서가 얼마나 큰 힘이 돼요. 네, 이거 했다고 막 집에 가서 예배 때 드라마 나왔다고 막 그 핑계로 보지 마요. 안 봐도 돼. 그, 그렇다 쳐요. 뭐 아니면 원피스의 동료들처럼 이 사람 주위에 중요한 동료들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아무도 없어도 하나님이 항상 함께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하나님은요, 더불어 우리의 부족한 거 연약한 걸 채워주시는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니까요. 클래스가 다르잖아요. 그러면서요, 결국 목적이 뭐예요? 장가를 부수는 거거든. 이, 이 업체를 부수는 거잖아요. 근데 목적이 달라요. 이유가 달라요. 왜? 복음 때문에, 복음이 없어서 이 시대에 재앙이 오거든요. 아, 이 재앙을 막는 방법은 내가 이 복음을 전하기 위해 공부를 하고, 이 복음을 전하기 위해 학교를 가고, 내 복음을 위해서 살아야겠구나. 이 복음을 어디까지? 땅끝까지 증인되게 하기 위해서. 완전히 다르잖아요, 클래스가요. 얼마나 멋있어요. 멋있는데 눈에 보이지 않는 이 멋이 더 중요하다니까요. 보이지 않는 멋이 더 중요해요. 클래스가 다르죠. 그래서 그 요즘 막 유튜브 보면 그 말 되게 많이 하더라고. 그 기생충에서 그 송강호가 그 아들한테 아들아 너는 다 계획이 있구나. 하나님 계획이 다 있어요, 우리 친구들. 이 재앙 이후에 그냥 혼자 예배드리는 것 같아요. 그냥 봐봐요. 우리에게는요 절대적인 언약이 있어요. 이거는 뭐냐면 재앙이 막을 수 없는 언약이요. 그래서 지난주 삼 부 예배 말씀 나누면 제가 정리하면요, 멸망의 원인 어디서 있냐? 어긋남 때문에 멸망이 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어긋남. 어긋남이에요. 음. 어, 또 다시 써도 이상하네. <laughs> 알아보겠죠. 어긋남. 뭐가 하나님과 자꾸 어긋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 문제 왔을 때 생각할 게 뭐예요? 아, 나 하나님과 어긋나 있나? 하나님이 내게 원하시는 거랑 어긋난 삶을 사나? 그거 체크만 하면 돼요. 팩트만. 그러면 이걸로 인해서 어떻게 됐냐면 결과가요, 다 나라는 감옥에만 갇혀있는 거예요. 나만 괜찮으면 되거든요. 어? 그런 거 되게 많아요. 우리 친구들은 그거 절대 생각하지 마요. 나만 갇혀있지 말라니까요. 나만 안 걸리면 돼. 나만 괜찮으면 돼. 그거는요, 굉장히 하나님과 어긋난 거예요. 이럴 때일수록 주위의 사람도 챙기고, 이 전도하기, 마음 문 열기 되게 쉬워요. 왠 줄 알아요? 마스크를 선물로 해주면 마음문이 활짝 열려요, 지금. 그렇잖아요. 마스크 구하기 얼마나 힘들어요. 막 줄 서서 막 구하잖아요. 근데 마스크 주면 마음문이 활짝 열려. 야, 어떻게 이런 시국에 나한테 마스크를 줄 수 있니? 하면서, 야, 이 재앙이 왜 온 줄 알아? 이야기하면 돼요.
<laughs> 그러면서 자꾸요, 세상이라는 울타리에 갇혀서 사는 거예요. 우리는 세상을 넘어서, 세상의 기준을 넘어서 다 살릴 사람인데, 그러니까 어떤 결과가 와요? 우리가 걸어갈 길은 전도, 선교, 세계복음화의 길인데 성공이라는 외길밖에 못 보는 거예요. 우리가 걸어갈 길은 렘넌트의 여정인데 세상의 성공이라는 길밖에 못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이 복음을 가지고 살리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요, 해결책을 주셨어요. 그분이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래서 어, 우리 친구들, 주위에 있는 친구들 복음 전할 굉장한 기회라니까요. 그래서 이 응답을 하나님께서 주시려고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에 우리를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기신 거예요. 우리가 이 속에서 살 수밖에 없는 우리가 우리를요 옮기신 거라니까요. 응답의 여정을 가도록. 그러면 우리가 할 거는요, 조금만 누리면요 돼요. 굉장히 기회잖아요. 시간이 얼, 하나님이 굉장히 시간을 많이 주셨어요. 어디 가지도 못하잖아요. 얼마나 시간이 많아요. 내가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핑계가 확 줄었죠. 시간이 없어서. 잠을 막 한 시까지 자고 하나님 바라보면 돼요. 어? 일찍 일어나서 바라보면 더 좋죠. 그게 뭐예요? 그게 서밋 타임 아니에요. 분명히 말씀드리는 거는 우리 친구들의 삶의 시간은요, 세상 시간이 지나간다고 어른이 되는 게 아니에요. 성장하는 게 아니에요. 뭐예요? 영적인 시간이 흐르는 만큼 하나님께서 증인되게 하신단 말이에요. 그 방법은요, 하나님을 바라볼 때 성장한다니까요. 그래서 빨리 이 시간을 독대는 하나님과 일대일로 만나는 시간이에요. 이 시간을 가져요, 빨리. 어쩌면 이 재앙이 빨리 물러가게 하는 방법은요, 복음 가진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을 매일마다 회복하면 이 재앙이 더 빨리 회복될 거예요. 그런다고 막 학교 가기 싫다고 막 안 바라고 그러면 큰일 나죠. 그러면서요, 다른 자세.
뭐가 있어요? 아, 이걸 보면서요, 나를 하나님께 더 세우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께 집중하는 시간을 갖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는 무슨 말이냐? 그러면 다른 거 하지 말냐? 이 안에서 다른 걸 하라는 거야. 이럴 때일수록 더 하나님 바라보고 하나님께 힘을 얻고 뭐예요? 그거 가지고 공부도 집중하고 그거 가지고 삶도 살고 그 시간이 우리에게 필요해요. 그러면서요, 어떻게 해요? 이제는 그릇을 준비하는 거예요. 어떤 그릇이요? 영혼을 담을 수 있는 그릇, 현장을 담을 수 있는 그릇. 나중에 성공해서 복음전 아니요. 그거는 우리가 할 자세가 그릇이 아니에요. 우리는요, 지금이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현장이라니까요. 오늘이 내게 가장 응답인 현장이에요. 그래서 나를, 나라는 영혼을 살리고 내 주의 영혼을 살리는 게 하나님께서 원하신다니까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게 뭐예요? 그게 절대 제자의 응답을 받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누구를 살려요? 다 살리는 거예요. 복의 근원의 응답을 받는 거예요. 그게 뭐예요? 그게 Remnant 운동이에요. 그래서 이 세 가지 기도 제목을 우리 친구들 매일마다 놓치지 말고 기도해요. 그러면서요, 세우는 Remnant 제자예요. 그래서 나를 살리는 Remnant 운동, 우리를 살리는 뭐예요? Remnant 제자 운동 아니에요. 내 자신이 제자가 되는 만큼 우리가 살아나요. 그래서 여기에 사모늘도 우리 친구들 좀 놓치고 있으면 회복하라니까요. 음, 도전은 굉장히 중요한 기회예요. 그러면서 이제는요, 나를 넘어서요, 현장을 살리는 뭐예요? 그게요, 불신자 전도 운동이에요. 그래서 자세는, 육신은 좀 이렇게 조심하고 좀 위생도 다 조심하되 영적으로는 웅크리지 말라니까. 더 어깨를 활짝 펴고요. 더 하나님께 나아가고 기도하고 오히려 이걸 기회로 삼으라니까요. 그래서 이제 또 마지막으로요, 많은 게 막혀 있잖아요. 학원도 뭐 학교도, 학원은 이제 슬슬 좀 가는 학원도 많은데 뭐를 하려면요, 응답을요, 지금요, 개학도 늦어졌잖아요. 쌓아두라니까요, 응답을요. 성경에 보면 그 마태복음 육 장 이십 절에 보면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고 해요. 그래서 거기는 좀이나 또 어떤 것도 해하지 못하고 도둑이 구멍을 뚫지 못하고 도둑질도 못, 학업도 뭐 삶도 다 막힐 수 있잖아요. 근데 그게 오히려 기회라니까요. 그 내가 하지 못하는 그 응답을요, 하늘에 쌓아놓는 거예요. 계약을 두고요. 내가 학교 현장에, 학교 현장 있잖아요. 거기에 대한 기도를 많이 쌓아놓는 거예요. 다르게 보면요, 또 학업이라는 응답도 쌓아두라니까요. 왜요? 이건 지나가요. 이건 지나가요. 근데 사단이 뭘 하게 해요? 이 재앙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신 기회를 자꾸 놓치게 만들고요. 재앙 이후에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그것을 보지 못하고 기대하지 못하게 하는 거예요. 그 뭘 못하게 해요? 기도를 못하게 한다니까요. 그래서 뭐요? 기도의 단을 쌓아놓으라는 거예요. 앞으로 하나님 이게 흘러간 이후에 주실 응답을 기대하면서요. 그래서 우리, 우리는 어, 복음 안에 있어요. 이 사실을 한 주간도 놓치지 말고 오히려 또 응답과 축복을 누리는 한 주 됐으면 좋겠어요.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 재앙 가운데에도 어, 염려와 두려움 가운데 빠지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이 예비하신 응답과 또 축복을 누릴 수 있는 복음을 허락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한 주간도 복음 안에서 또 세상 불신자들을 살리고 현장을 살릴 렘넌트로 그 여정, 또 렘넌트로 렘넌트 제자로 준비되는 여정, 이제는 불신자를 살리는 귀한 여정 될 수 있도록 우리 모든 친구들 은혜를 주시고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